예제 육 번부터 뭐 천천히 이제 한번 확인해 보자고. 자, 예제 육 번에 이제 첫 번째 보니까 에프엑스가 이번, 이번에는 문제를 제대로 써야지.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 자, 이렇게 돼 있다 이거야. 자, 나경아 미분하면 뭐야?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이네. 그럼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이니까 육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네. 그럼 미분해서 영 되니까 두 개 나왔지? 그럼 방향이 몇 번 바뀐다고?
두 번.
두 번. 그럼 이거 그냥 미분한 그래프 안 그려봐도 되겠지요? 어? 미분한 그래프 그려봐. 자, 이렇게 돼 있으면 내가 이렇게 있잖아? 얘가 마이너스 일, 일. 어? 그럼 이거를 가지고 이렇게 쭉 가서, 자, 여기는 무슨 상태?
증가.
증가. 여기는 감소.
감소.
여기가 증가.
증가.
그래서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가는 그래프다. 해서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 일에서 극소를 갖는 요런 그래프의 개형이 되는 거다. 요거만 기억하면 된다고. 알겠지요? 자, 그럼 두 번째 거도 한번 보면, 자, 에프엑스가 사분의 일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이야. 자, 그럼 얘도 한번 미분해보면 에프 프라임 x가, 얘는 미분하면 뭐냐, 얘나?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x 세제곱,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네. 그럼 x로 묶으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렇게 되지?
네.
그래서 요 미분한 그래프가 근이 마이너스 이, 영, 이야. 마이너스 이, 영, 이라서 이렇게 길이가 똑같아. 마이너스 이, 영, 이 이렇게 된 거야 지금. 맞아? 그럼 얘에서 요것도 그대로 찾아가서 이렇게 찾아가면, 자, 얘가 뭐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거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고 플러스에서 다시 마이너스로 바뀌는데 길이가 똑같지? 그럼 밑에 높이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요런 그래프 형태가 되는 거다.
응?
어?
아, 저게 마이너스 이랑 이렇게 대칭이라서 여기 그래프.
음, 음, 어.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 때, 영일 때, 이일 때. 알겠습니까?
네.
음. 자, 근데 자, 저거 보면, 자, 이제 육 다시 일 번에 이 번을 봐봐. 육 다시 일 번에 이 번 미분하면 뭐냐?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지.
네.
그럼 그 삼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잖아. 어? 그래서 그 육 다시 그 이제 보면 자, 육 다시 일에 육 다시 일에 이 번을 보면 걔는 미분했더니 뭐라고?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면 삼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거 아니냐? 어? 그러면은 얘가 이에서 이렇게 돼 있는 그래프잖아 지금. 어? 그럼 여기는 다 무슨 상태야? 전부 다 증가 상태야.
그
그래서 증가 상태에서 이에서만 잠깐 이렇게 고민하는, 이렇게 그냥 계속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다. 알겠지요? 어? 자, 그 다음에 육 다시 이의 이 번. 육 다시 이의 이 번도 한번 보면, 자, 얘가 에프엑스가 사분의 삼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요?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음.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이렇게 돼.
플러스 십이.
그러면 삼 엑스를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에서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돼요. 어? 맞아?
네.
자, 그러면은 얘가 근이 뭐랑 뭐밖에 없어? 영하고 이밖에 없지.
이.
자, 해서 영에서 방향을 바꾸고 이에서는 중근은 방향을 바꿔 여기서 이렇게 됐다는 거야. 접하는 거야. 이에서 얘 미분한 그래프가 영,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네.
어? 자, 그럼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얘 방향 어디서만 바꿨냐? 이게 에프 프라임 x의 그래프인데 방향 어디서만 바꿨어?
영이.
영에서만 바꿨지. 그럼 얘는 그 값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얘는 영에서만 이렇게 쭉 해서 영에서만 방향 바꿔서 얘가 뭐야? 지금 무슨 상태야? 감소지? 어?
네.
그래서 감소해서 요 증가로 이렇게 가지? 증가로 가는데 이에서는 방향, 중근은 방향을 바꿀까 말까 고민하다가 에이 그냥 그대로 가자 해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이 어떤 모양? 아프리카 모양의 형태처럼 생겼지? 어? 그래서 사 차 함수는 이렇게 W거나 아프리카 모양이거나 그냥 우리가 알는 이 차 함수 형태거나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얘가 미분했는데 이렇게 접하는 중근이 나오면 이렇게 되고, 근데 만약에 미분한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다 이거야. 미분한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 미분한 그래프가. 그럼 여기는 여기만 무슨 상태야? 여기만 감소지. 여기는 전부 다 무슨 상태야? 증가 아니냐? 그럼 여기서만 감소고 나머지는 그냥 증가니까 쭉 그냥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다. 알겠지요?
쟤는 중간에 이렇게 안 가.
네.
어, 얘는 그냥 고민을 안 하잖아. 그냥 계속 증가 상태잖아. 음, 그냥. 알겠죠? 음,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얘도 좀 가서 뭐 이렇게 올라가는 게 좀 천천히 올라가고, 어? 여기는 좀 빨리 올라가, 천천히 올라가다 다시 빨리 올라가고 막 이렇게 하는 거지. 음.
저 미분한 그래프는 그냥 한 개예요, 그러면?
그렇지. 어?
근데 어떻게 한 개인데 그
어떻게?
한 그냥 한 개가 나왔는데 모양이 어떻게 저래요?
어. 어?
삼천대 세 개.
이거는 미분한 그래프고, 아, 삼 차인데 왜 근이 왜 한 개밖에 없냐고?
네.
삼 차라고 해서 꼭 근이 세 개야?
아니요.
어? 너 이 차라고 해서 꼭 근이 두 개, 두 개냐?
아니요.
아니잖아. 어? 음, 그 그래프의 개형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자, 그래서 자, 뭔 얘기 이해될까? 음, 그 다음에 예제 그럼 칠 번, 어, 두 개, 두 개, 두 개씩 나눠서 해야겠다. 예제 네 개가 아니라 예제 칠 번 하고 해야겠다. 자, 예제 칠 번, 먼저 이제 칠 번을 보자. 자, 예제 칠 번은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삼 차 함수는, 삼 차 함수가 어떻게 됐어? 삼 차 함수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밖에 없다 그랬지? 그럼 이거는 그 값이 존재해 안 해?
에이.
하고 얘는 존재해 안 해?
아니요.
안 하지. 그럼 얘는 미분한 그래프가 근이 몇 개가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지. 얘는 미분한 그래프가 근이 하나이거나 없거나. 맞아? 그래서 얘 미분을 해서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a라고 쓸 수 있지. 얘가 그 값을 갖도록 하래. 그 값을 가지려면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럼 미분한 얘가 근이 몇 개다?
두 개.
두 개다. 서론 두실근 해서 판별식 D prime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가 영보다 크다. 그냥 이거 해주란 얘기입니다. 알겠지요? 그래서 영보다 크니까 뭐야, 큰 거보다 크고 또는 작은 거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알겠습니까? 어, 여기까지 한번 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 좀 더 나갈까? 어, 여기까지 하고 가자. 응.